어, 본 제품은 저희가 개발한 어, 이 점 삼 지 와이맥스 싱글 어, 제품입니다. 저희가 에스케이텔레콤 향으로 개발을 했고, 어, 국내 시장에 지금 칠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오 지, 삼 점 오 지로 해서 어, 해외 시장 타겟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 내년 일, 사분기에는 해외 시장에도 판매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유에스비 쪽이, 어, 이백칠십 도 로테이션이 되기 때문에, 어, 아무 유엠피씨나 노트북에 꼽아서 이렇게 편리하게, 어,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 제품은 유삼백으로, 어, 와이맥스 플러스 revision A 제품입니다. 저희가 세계 최초로 개발해서 출시를 했고, 지금, 어, 미국 메이저 사업자인 스프린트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부터 상용화가 돼서 본격적으로, 어, 서비스가 되고 있고, 어, 내년도 저희 주력 제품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어, 유에스비 커넥터 부분이 이백칠십 도 이렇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어, 노트북, 유엠피씨 등에 꼽아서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씨지유 육이팔, 어, 에이치에스디피에이 유에스비 모뎀입니다. 어, 무선 시, 무선 인터넷 시장의, 어, 한 팔십오 퍼센트는 에이치에스피에이 제품이 지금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어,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어, 개발한 에이치에스디피에이 유에스비 모뎀이고, 어, 저희 주력 시장은 유럽, 미주, 그리고 동남아, 어, 이렇게 해서, 어, 거의 수출 쪽에서 한 팔십오 퍼센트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유에스비 쪽이 이백칠십 도, 어, 로테이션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편하고, 어, 저희 내년도, 어, 주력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